뽄제이할매는 오늘 순면 도비원단으로 식기류나 조리기구 물기를 닦을 수 있는 마른 행주를 만들 건데요. 시중에 파는 이런 행주는 순면이라고 해도 막상 사오면 폴리가 섞인 면이라서 삶을 때나 물기를 제거할 때 좋지 않아요. 그래서 뽄제이할매는 유별나다 싶지만 행주를 만들어 써요. 뽄제이할매 따라 행주 한번 만들어 보세요. 재밌어요. 100% 순면으로 도비원단 한 마를 끊었는데요. 도비원단이란 원단을 직조할 때 이렇게 무늬를 만들어서 직조한 원단을 도비원단이라고 하는데요. 무늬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튼튼하고 이렇게 엠보감을 줘서 마른 행주용으로 쓰기에 아주 적합해요. 순면 도비원단 한 마는 120cm 폭에 길이가 90cm로 한 마예요. 그래서 이 폭 양쪽 끝 지저분한 부분과 길이 양쪽 끝을 깨끗하게 먼저 잘라서 정확한 길이의 직사각형을 만들어 줄 거예요. 가장자리를 깨끗하게 잘라서 준비했는데요. 이제는 행주 크기로 잘라 줄 건데, 행주 크기는 가로 세로 30cm 이상만 되어도 마른 행주로 쓰기는 충분하기 때문에 먼저 90cm 한마 길이를 3등분을 해 줄 거예요. 이렇게 3등분을 해서 잘라 준 다음에 120cm 폭을 4등분 해주면은 가로 세로 30cm 정도의 행주가 나와요. 그래서 한마를 오롯이 다 써서 n분의 1로 나누어 꼭 같은 크기로 행주를 잘라줄 거예요. 길이와 폭을 잘 맞춰서 먼저 길이 쪽을 3등분해서 잘라주는데요. 이렇게 먼저 길이를 3등분해서 잘라준 다음에 폭을 4등분해서 잘라줄 거예요. 행주 사이즈를 두 가지 종류로 잘라놨는데요. 120cm 폭을 4등분 했을 때 사이즈고요. 120cm 폭을 3등분해서 잘라줄 때 이렇게 나와요. 그래서 기호에 따라 잘라서 만들면 되는데요. 4등분 했을 때는 30, 30cm 사이즈의 행주 12장이 나오고요. 3등분 했을 때는 30, 40cm의 행주 9장이 나와요. 이번에 뽄제이할매의 단골 원단 가게에서는 한 마를 준비했는데 넉넉하게 줘서 길이는 3등분을 했을 때 약 32cm가 나오네요.
내 모서리를 박아주기만 하면 완성인데요. 손바느질을 하거나 오버락 기계가 없을 때는 3mm 정도를 접어서 접어서 직선 박기를 쭉 해주면 되고요. 뽄제이할매는 오버락 기계가 있어서 오버락을 쳐서 완성할 건데요. 오버락을 칠 때는 바느질 간격을 촘촘하게 기계를 조정해서 쳐줄 거예요. 사각형을 오버락으로 마무리해서 박아줄 때는 이 모서리마다 실 끝처리를 해줘야 돼요. 그래서 뽄제이할매는 이 실 끝처리를 안 해도 되게끔 이 모서리를 이런 식으로 4개를 잘 겹쳐 접어서 살짝 이렇게 둥글게 가위로 잘라준 다음에 빙 둘러 오버락을 쳐줄 거예요. 오버락을 치고 있는데요. 모서리 부분, 곡선 부분은 안쪽에서 이런 식으로 살짝 원단을 잡아당겨 주면서 이 오버락 쳐지는 부분은 최대한 일직선이 되게끔 하고 쳐야지 곡선 부분이 예쁘게 나와요. 빙 둘러 오버락을 쳤는데요. 시작과 끝은 3cm 정도 이렇게 겹쳐지도록 쳐주면 되고요. 끝은 한번 이렇게 잘라준 다음에 다시 한번 손가락으로 이렇게 잡아당기면 실 끝이 풀어져 나오는데요. 이때 끝을 잘라주면 깨끗하게 마무리가 돼요.
깨끗하고 위생적인 순면 100%짜리 행주를 30, 30 사이즈로 8장, 30, 40 사이즈로 3장을 만들어 봤는데요. 물론 이 행주는 베이킹소다와 식초를 탄 물에 삶아서 깨끗하게 빨아 말려서 이용할 거예요. 그렇지만 만들어 놓고 나서 가장자리 부분과 몸판을 한번 이렇게 다림질을 해서 모양을 잡아주고 빨아주는 게 좋아요. 진짜 순면으로 만들어 위생적이기도 하지만 수분 없어도 좋아서 주방생활이 즐거울 거예요. 위생적이고 깨끗한 순면 행주로 즐거운 주방생활 하시고 건강하세요.